톡톡 이십일. 평가받은 어린이집이 현장평가자에 대해 평가할 수 있는 절차가 있나요? 현장평가가 완료된 어린이집은 어린이집 지원 시스템에서 현장평가자에 대한 고객평가를 진행할 수 있으며 참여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어린이집 지원 시스템 어린이집 평가, 평가 진행 과정 확인, 현장평가자 고객평가 작성, 작성기간, 원장, 교사용 고객평가 작성. 자, 봅시다. 종합평가는 어린이집의 최종 등급 및 평가 주기를 확정하는 단계로 소위원회와 종합평가위원회 두 단계를 거쳐 최종 등급 평가 및 평가 주기를 확정합니다. 어린이집의 최, 톡톡 이십이. 어린이집의 최종 등급은 어떻게 결정되나요? 어린이집의 평가 등급은 현장 평가 결과 백 퍼센트를 바, 파, 바탕으로 하되 기본사항 확인 결과 선정통보 직전, 직전월 말일로부터 최근 삼 년 이내 위반 이력 사항이 발생한 경우 최, 차하위 등급으로 조정되고 선정통보월 이후 법 위반 및 행정처분, 허위 사실 발견 등 등급 조정이 필요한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는 최하위 등급 D등급으로 조정됩니다. 어린이집의 최종 등급은 사 등급 A, B, C, D 중 한 개 등급으로 결정됩니다. 결과 공표. 평가 결과는 매월 십오 일 전후에 어린이집 지원 시스템 업무 연락 등을 통해 통보됩니다. 평가 결과 A에서 D 등급 등 전체 어린이집에 대한 평가 이력 정보는 통합정보 공시 홈페이지에 공개하게 됩니다. 톡톡 이십삼. 결과 통보 전 설문지를 작성하라는 안내가 문자로 왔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결과 통보 전 어린이집에서 평가 과정에 대한 설문에 참여하게 되며 응답하신 결과는 효과적인 평가제 운영을 위한 자료로 활용됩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 설문지는 기간 내 작성하여야 하며 작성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어린이집 지원 시스템, 어린이집 평가, 평가 진행 과정 확인, 결과 통보 전 설문지 작성, 변동사항 확인서 입력, 어린이집용 설문지 입력. 톡톡 이십사. 결과 발표는 언제 이루어지며 평가 결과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 어린이집 평가 결과는 매월 십오 일 전후에 이루어지며 어린이집 지원 시스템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집 지원 시스템에 접속하여 평가 결과 확인해서 평가 결과 어린이집 등급과 영역별 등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가 후 관리, 평가 이후 보육의 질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향상시키기 위해 평가 등급별 사후 관리가 이루어집니다. A, B 등급에 대해서는 주기 중 연 일 회 어린이집 자체 점검 실시 및 보고서 제출이 이루어지며 C, D 등급에 대해서는 사후 방문 지원을 통해 어린이집 운영 전반에 대한 질 향상을 지원합니다.
검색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톡톡 이십육. 평가를 받은 후에는 어떤 사후 관리가 이루어지나요? 평가제에서는 어린이집의 평가 결과 등급별로 사후 관리가 이루어집니다. A, B 등급 어린이집은 평가 주기 동안 스스로 보육 서비스의 질적 수준을 점검하여 개선 보완하도록 매년 자체 점검을 실시하고 그 결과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C, D 등급은 C, D 등급 어린이집은 의무적으로 사후 방문 지원을 실시한 후 미흡한 질적 수준을 개선하여 자체 점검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어, 또한 평가 내용 관련 및 민원 발생, 법 위반, 행정처분, 연차별 자체점검 보고서 미제출, 평가 이후 대부분의 교사가 이직한 어린이집, 정보 공시, 공시 부실 어린이집, 필수 요소 삼 영역 일정 기준 미충족 어린이집에 대해서는 불시에 확인 점검을 실시하여 어린이집의 질적 수준을 점검하며 결과에 따라 평가 등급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평가 중 중대한 법 위반 및 행정처분이 발생하거나 인가 변동사항 등이 발생하는 경우 등급 및 평가 주기가 조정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십육 했고요. 사십 톡, 톡톡 이십칠. 평가제 시행 이후 평가받은 어린이집에 중대한 법 위반 및 행정처분이 발생한 경우 등급이나 평가 주기는 어떤 영향이 있나요? 평가받은 어린이집에서 중대한 법 위반 및 행정처분이 발생한 경우 영유아보육법 제삼십 조, 제삼십 조제 제사 항 및 동법 시행규칙 제삼십이 조에 의거하여 어린이집의 등급은 최하위 등급으로 조정되며 이후 특별한 변동사항이 없을 경우 이 년 후 차기 평가를 받게 됩니다. 톡톡 이십팔. 평가받은 어린이집에서 평가 주기 등 주기 중 대표자 변경 또는 소재지 변경 등 평가 주기 조정 사유가 발생할 경우 평가 등급 및 주기는 어떻게 되나요?
평가받은 어린이집에서 대표자 또는 소재지 변경 등 영유아보육법 시행규칙 제삼십일 조에 따른 평가주기 조정 사유 발생 시 사유 발생일로부터 육 개월 이상 경과 후 평가 대상으로 선정될 수 있으며 새로운 평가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존의 평가 등급이 유지됩니다. 씨디 등급을 받은 어린이집에서 대표자가 변경될 경우 사후 방문 지원 완료 후 선정 통보 진행. 평가 주기 조정에도 불구하고 평가 주기는 사 년을 초과할 수 없음. 톡톡 이십구 인증 유지 어린이집에서 평가 과정 중 법위반 및 행정처분이 발생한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인증 유지 어린이집의 경우에는 경과 조치에 따라 구법을 적용하여 인증 취소 절차가 진행됩니다. 다만 현장 평가 완료 후에 인증 취소 절차가 진행되더라도 평가 과정을 중단하지 않고 결과 발표가 와-, 이루어집니다. 톡톡 삼십. 확인 점검 대상은 어떤 방법으로 어, 봅시다. 확인 점검 대상은 어떤 방법으로 선정되나요? 평가 후 또는 인증 유지 어린이집에서 아래 사유 중 한 가지 이상 발생되는 경우 확인 점검 대상이 됩니다. 일. 평가 지표와 관련된 민원, 민원 발생 어린이집. 평가 후 법 위반 행정 및 행정처분이 발생한 어린이집 중 인증 취소 사유 및 등급 조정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 어린이집. 연차별 자체 점검 보고서를 제출 기한 내 미제출한 어린이집. 평가 후 대부분의 교사가 이직한 어린이집. 정보 항목 일 개 항목 열여덟 개 범위를 미공시하거나 공시 시기를 미준수한 어린이집. 평가 지표 삼 영역 건강안전 필수 요소 여덟 개 중 네 개 이상 미충족한 어린이집. 종전 운영자 변동 없이 국공립 어린이집 전환 전 평가 결과를 승계한 어린이집. 확인 점검 결과 한 개 이상 영역이 개선 필요인 어린이집. 법 제사십오 조의 이 과징금 처분 삼백만 원 미만, 비용 및 보조금 반환 명령, 육 개월 미만 운영정지 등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 이후 실시한 확인점검. 자, 오늘도 삼십까지 봤습니다. 모두 함께 공부하도록 합시다. 안녕.